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지금 빠르게 신성델타테크 볼 건데요. 자, 제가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렸던 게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죠. 자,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 55,000원 지지라인이 뚫리지 않는 이상은 뭐가 나온다 했죠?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는데, 자, 오늘 보시면 지금 55,000원 이 구간 지켜주면서 윗꼬리가 지금 남겨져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리고 RSI 지표도 보자면 지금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는 윗꼬리가 지금 상향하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죠? 결국에는 이 구간 지지받고 반등을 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 자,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이 구간에서 오히려 기회 잡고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보다 이 구간에서 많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는 거고, 또는 제 영상을 봤지만 저를 조금 못 믿어온 마음에 아직까지 매수를 안 했다라는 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또 다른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결국엔 이 주가가 여기 55,000원 구간을 지금 뭐라고 있죠? 지지를 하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강한 매수세가 나오고 있다는 건 보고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 구간에서 어떤 근거로 주가가 올라갈 것인지를 아셔야 되는 거죠. 자, 제가 그 부분 한번 체크를 해주자면, 자, 9월 19일 날 나온 공시인데요. 이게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처분 결정이라는 이런 공시가 나왔어요. 자, 이게 뭐냐? 이 신성델타테크. 자, 이 기업에 중국에 있는 자회사가 하나 있어요. 이번에 그거를 처분을 하면서 신성델타테크에서 160억 원 가량의 현금을 확보를 하게 된 거죠. 목적은 사업 구조조정 및 운영자금 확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명확히 어디라고는 당장 나온 곳은 없었어요. 자, 그런데 이 신성델타테크를 오랫동안 봤던 사람이거나 또는 제 영상을 옛날부터 봤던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어디다 투자를 하는지. 자, 그게 어디냐? 자, 초전도체 기술인 LK99죠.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퀀텀에너지연구소의 지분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고, 그 연구소에서 이석배 박사가 이끄는 연구진이 상온과 상압, 그리고 초전도체 LK99를 개발 중인 것으로 지금 주목이 되고 있다는 건데, 자, 이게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구글과 IBM의 개발 중인 양자 컴퓨터의 필수 요소로 부각이 되면서 기술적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그건 무슨 말이냐? 초전도체 기술인 LK99 있죠. 이게 구글과 IBM에 필요하다. 즉 이것만 완벽하게 개발이 되면 구글과 IBM이랑 MOU 체결까지 볼 수 있다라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럼 이 신성 델타테크가 그 기회를 놓칠까요? 자, 우리가 기업적 입장으로 봤을 때 이 구글과 IBM과 MOU 체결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기회 놓칠 것 같아요?
절대로 안 놓치죠. 자, 이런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과 MOU 체결을 한다는 건 진짜 생애 한 번 있을까 말까 기회라는 거예요. 자, 그거를 지금 신성에서 놓치지 않으려고 중국에 있는 자회사를 팔면서 뭘 한 거다? 자금을 확보한 거죠. 투자를 하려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이 차트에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렸던 게 이 소식을 아는 사람들은 미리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 55,000원 구간, 이 지지선만 뚫리지 않으면 이 바닥권 생기기 전에 우리는 물량 모으고 그 다음에 여기 지지 버틴 다음에 반등했을 때 우리는 수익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오늘 흐름이 딱 55,000원 이 구간 지지 받으면서 지금 강한 매수세 보여주고 있으면서 반등할 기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이번 주 중으로 이 구간에서 1차적인 수익 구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이번 주냐? 너무 빠르지 않냐? 라고 하는데 다음 주가 뭐죠? 추석이에요. 결국 다음 주엔 장이 열리지 않다라는 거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 주 안에 1차적으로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얘기 들으면 우리 주님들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당장 이번 주 안에 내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를 수 있잖아요. 자, 하지만 그 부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구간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거고, 이거는 옛날 문자긴 하지만 지금 예시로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실시간 타점 이번 주에 기회 나왔을 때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 위에 연락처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문자 받는 것보다 본인 실시간으로 공부하고 뭔가 타점 잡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에 대한 투자 전략표 전부 다 정리해놨거든요. 이건 뭐냐면 제가 이 섹터를 6개로 나눠놨어요. 뭐 분석 기법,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시나리오, 투자 목표 설정 및 관리, 뭐 이런 거 다 재료 이런 거 다 정리해놨으니까 뭔가 스스로 혼자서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프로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이 투자 전략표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수익을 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 중 하나고, 우리가 이 MOU 체결이라는 결과가 나오기 전에 어떻게든 쇼부를 봐야 돼요. 이 결과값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실적적인 부분이 아닌 이상은 주가가 상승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 기회 놓치지 않고 저 남프로가 같이 도와드릴 테니까 어떻게든 수익 내자라는 거예요. 자, 뭐 여러분들에게 돈이나 이런 대가성 바라는 거 없잖아요. 자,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모든 걸 퍼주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면 간혹 몇몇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너 그렇게 잘하면 혼자서 하지 왜 남들 퍼주냐고. 자, 저도 주식으로만 진짜 몇 억씩 날려봤던 사람이고 정말 그때 수많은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안 좋은 생각도 해보고. 자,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옆에서 누군가가 저를 조금만 멘탈적으로 케어를 해주던가 아니면 주식에 대해서 조금만 알려줬으면 저는 정말로 더 빠르게 회복이 됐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한 게 내가 주식을 조금만 잘하면 나처럼 모르는 사람 많을 테니까 도와주자 하는 마음에 이렇게 도와드리는 거니까 너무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주식 투자 저 남프로가 있으니까 같이 해내자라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영상 끄시기 전에 제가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을 위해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최근 SMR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이 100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 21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AI도 있죠. 이 AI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AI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AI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결국 AI는 어떤 걸 많이 먹죠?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 자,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AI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 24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 SMR이죠. 하지만 이 SMR 그리고 AI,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 자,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 자, 결국 원전과 AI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열처리 기술이에요. 열처리 기술. 냉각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AI 관련주예요. 근데 이 AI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 이 AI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 자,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 차세대 SMR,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LG전자에서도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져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 자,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AI나 이 SMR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300%, 이 300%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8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 SMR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 종목 300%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남들 수익 몇십 퍼센트 낼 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도 움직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고. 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